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찾아온 토이 소개입니다. 네, 람보 채널 오랜만이죠. 오늘은 이렇게 많아진 것 같군요.
오늘은 기대하셔도 됩니다. 평상시보다 한 5배는 많아졌습니다. 보셨죠? 전에는 보통 한 10개 정도 가지고 했는데 오늘은 토이가 특히 중장비 위주로 해서 아유 엄청 많아요.
네,
5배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 테니까 보세요. 몇 개나 되는지.
제가 어디에서 왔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그 다음에 이건 Chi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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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pan, Germany. 여기는 다양하게 있고요. 여기는 대한민국이고요.
코리아.
여기는 어딘지 몰라요. 아, 스웨덴이고요. 얘네들은 영국, 그 다음에 여기는 일본, 여기는 Germany. 이렇게 있습니다.
USA는 없습니까? USA?
USA는요,
네.
장난감이 있긴 한데요.
네.
그래도
중장비는 별로 없습니까?
중장비가 있긴 한데 전부 다 옛날 겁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이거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네, 우선 얘는요, 단종됐습니다.
네. 아, 단종됐습니까? 최근에?
얘가요, 제가 2017년도에 산 건데요.
네.
마트에서 샀습니다.
아유, 그러면 벌써 한 5년도 지났네요.
맞습니다. 얘가 마조렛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전기 공사차인데, 이건 실제 차는 볼보에서 만든 거고요.
네, 그러니까, 아, 마조레티?
네.
마조레티가 볼보에서 만든 거예요? 볼보는 원래 스웨덴의 아주 유명한 자동차 메이커입니다.
아, 마조렛은 독일 메이커고, 스웨덴은 볼보.
네. 네. 볼보.
그렇게 볼보는 실제 차를 만들고 마조렛은 이 장난감 자동차를 만든답니다.
네. 아, 그럼 같은 계열사네요. 그렇죠?
같이 연합해가지고 만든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 이제 계열사라는 얘기가 똑같은 얘기죠. 연합해서 한다는 얘기하고.
맞죠?
그래서 다음 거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것은 너무 많습니다. 볼보 시리즈인데요.
네.
볼보가 이렇게 많은데요.
네, 아유, 이거 이게.
이렇게 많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 다 구매한 게 아닙니다. 우선 트레일러 3대와 레미콘 1대가 남아있어가지고 그것도 나중에 구해가지고 소개할 예정이랍니다.
그러면 이거 한번 잘 늘어나 볼까요, 여러분?
얘는 볼보에서 만든 마조렛에서 만든 볼보 로다입니다.
네, 이거는
Payloader. 얘는 얘는 그 덤프트럭.
네네, 덤프트럭.
알죠?
아직은 뭐 여러 번 소개했으니까 잘 아시겠고요.
얘는 그 굴절 덤프트럭.
네.
얘는 트레일러.
네.
얘는 폐기물 트럭.
네네. 폐기물 트럭이에요?
이거 처음 보셨을 거예요.
폐기물 트럭은 처음 보는데요? 근데 이거 아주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폐기물 처리하기가.
저도 이거 실제로 한 번밖에 못 봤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생긴 폐기물 트럭 많지 않아요. 네네.
제가 그 저희 집 앞에서 딱 한 번 이거 공사했을 때 온 적이 있는데요. 와, 그때 진짜 멋졌습니다.
아, 그렇죠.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보세요.
얘는 그냥 밴입니다.
이거 밴인데, 밴이 그 색깔도 아주 화이트 컬러에다가 볼보 서비스예요.
볼보 밴.
아주 깨끗하죠.
볼보에서 만든 그 맞습니다.
밴치고는 아주 멋있어요.
볼보 이거 120톤입니다.
120톤이에요?
네.
네, 어휴, 놀랄만 하네요. 120톤은 엄청 무거운 무게예요.
이게 더 대단한 건 이 120톤 굴착기를 제일 먼저 만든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 현대입니다.
네. 그렇습니까?
역시 대한민국 자랑스럽습니다.
네, 네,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그렇죠?
맞습니다.
다음 거 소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중국산 지게차.
네, 중국산 지게차가 조금 좀 후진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얘가 그 세트 중장비 세트에서 같이 온 건데요.
네.
그 중장비 세트가 지금 다 박살난 상태여가지고 얘밖에 박살난 건 아닌데 그 구하기 힘들어요.
네, 요거 하나만 남았어요? 근데 사용하기에는 편리한 것 같을 때, 근데 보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네, 오케이.
그 다음에 중국산
이것도 중국산이에요?
피니셔 이거 그 토미카라는 제조사를 이거 표절한 겁니다.
아, 네. 아, 표절하는 거예요. 그 표절하면 안 좋은 건데, 원래는.
네. 저도 이거 표절하기 전 제품인 토미카 제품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박살났어요.
네. 아, 그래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이거 갖고 놀아야겠네요. 네네.
그 다음에 이거 항타기 알죠?
네.
중국산 항타기.
항타기. 네네. 알죠. 근데 멋있죠?
그 벽 박는 거.
어쨌든 중국산이 모양은 멋있어요.
중국산 한 대 더 있습니다.
네, 이것도, 어우, 이거 엄청 크고 멋있네요. 네.
중국산인데 이거 7만원 주고 샀습니다.
엄청 비싸네.
이거 펌프가 올라갑니다.
이야.
펌프.
네, 이거요.
예, 펌프가 갑니다.
잘 보세요.
오이씨, 박살났어.
이게 길이가 몇 미터예요?
이거요?
네.
예, 이거 실제로는 잠시만요.
네. 네.
얼굴 나왔나요?
안 나왔어요.
얼굴 나오면 이거 큰일 납니다.
네, 안 나왔습니다. 걱정 마세요.
얘가요, 실제로는 30m 정도 하고요.
네. 네.
이 장난감상으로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장난감상으로는 이거 보니까 한 1m 되겠어요. 1m, 1m 한 20cm, 30cm 되겠어요. 다 피면.
맞습니다.
상당히 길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나도 이거 처음 봤는데,
아, 이거 길 가다 많습니다.
아, 그래요?
길 가다가 보면 펌프카라고 하실 거예요.
네.
그 펌프카입니다.
근데 이렇게 큰 게 있어요?
아, 이건 미국에서 쓰는 거고요.
어휴, 떨어졌네요, 이거.
이게 잘 빠집니다.
아, 그렇습니까, 원래?
여기가 그냥 장착돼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걸쳐져 있는 거여가지고요.
네. 아이, 그 부품이 좀 약하군요. 그걸 좀, 네.
중국산 역시 역시 차이나 안 좋습니다.
네, 조금 퀄리티에 품질에 문제가 있죠?
그 다음에는 일본에서 만든 이 롱토미카입니다.
네, 네. 아유, 이거 멋있네.
롱토미카가 토미카 제조사에서 2009년에 특별하게 만든 거죠.
네, 네, 네. 그래요? 어떤 게요?
얘가 제일 먼저 만든 롱토미카고요.
어유, 그 옛날 것 치고는요, 상당히 튼튼하게 생겼습니다.
얘가 2009년에 나온 거예요.
예.
이거 구하느라 한 2만원에 샀습니다.
어, 그렇습니까? 이거 수입했습니까?
네. 이거 일본에서 직수입했습니다.
직수했습니까? 직수에 직구한 것이네, 직구.
네.
아유, 재주 좋네. 이거 골라서 이렇게 직구하기가 어려울 텐데.
네, 얘가 선물로 받은 겁니다.
네, 어쨌든 여러분들 직구라는 게 뭔지 아시죠? 사실은 장난감이 한국에서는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본, 특히 일본제, 뭐 독일제, 그 다음에 저 미국제, 영국제 이런 거는 스웨덴제, 네, 직구한 게 많아요, 생각보다.
얘도 수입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직구하는 것도 이 물건의 이름을 알아야 직구할 수 있어요. 마음대로 하기가 쉽지 않아요.
맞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절반이 직수한 겁니다.
그러니까 네네네, 그거 하더라고요. 옛날에는 잘 몰랐는데 이제 장난감을 많이 가지고 운영을 하다 보니까 요령이 늘어서 한국에 없는 거는 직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장난감 종류가 많아요. 여러분들 보다시피.
잠깐만요.
네.
잠시만요. 이거 길이 비교해 봅시다.
네.
우선 소방차도 있습니다. 크레인이 있으면 소방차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박살났네요.
소방차, 아이고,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그거 어디 거예요?
일본이요.
일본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박살나면 안 됩니다.
얘는 한정판이에요. 얘.
한정판이에요?
네.
어이, 그럼 한정판이면 더 조심해야 돼요.
얘 50개만 만들어진 거라서요.
어이구, 그러면 비싸겠네. 한 20만 원 줬겠네.
아, 20만원은 선 넘었죠. 5만원 줬습니다.
<laughs> 5만 원대 비싼 거예요. 5만 원. 장난감 5만 원짜리면 싼 거 아니에요.
롱붐도 있고. 잠시만요. 이걸 비교해보니까 이 롱붐이 가장 깁니다.
네.
코벨코 롱붐.
그러네요. 어이, 엄청 기네. 이거 코벨코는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주 famous한 리메이커라 사실 우리가 이 코벨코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많이 배워야 됩니다.
역시 코벨코. 코벨코.
가서 사실은.
옛날에는 자세히 안 보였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많이 보입니다.
네.
제가 중장비 회사에 대해서 잘 알다 보니까 이제 더 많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네.
이게 헤더 붐이라고요.
헤드붐?
헤더 붐이라고 어디였지?
네. 용도가 뭐예요?
신칸센에서 만든 건데,
신칸센이라고 있죠.
네.
아주 유명한 그 일본의 신칸센 여러분들 아시죠? 우리나라의 고속철도하고 같은 겁니다. 일본의 신칸센이 사실은 한국보다도 훨씬 먼저 신칸센을 놓은 거예요, 일본 애들이.
KTX. 이 신칸센을 다니는 길을 만드는 터널을 만드는 이 기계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 드릴입니다. 이건 크레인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게 자세한 정보는 없어가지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게 어쨌든 신칸센 만들 때 쓸 정도의 설비면, 기계면 아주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래된 겁니다.
얘는 코마츠에서 만든 그레이더입니다.
전통 있고. 그렇죠. 코마츠도 여러분도 아시죠? 뭐 코마츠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일본의 메이커 아니겠습니까?
얘 수산에서 수입합니다.
특히 중장비 하나는 수산중공업에서 수입해요?
네, 수산중공업 하니까 저걸.
수산중공업에서.